아, 안녕하세요, 훈더맨입니다. 아, 날씨 또 좋네. 아, 우리 지금 에스에이주에 갑자기 그 뭐죠, 그게 확진자가 늘어가지고 락다운 일주일을 때려버렸습니다. 그래서 뭐 회사 출근 안 하고 이렇게 빈둥거리고 있어요. 하면서 오늘 느끼는 게 예전 같았으면 참 바둥바둥 됐을 텐데, 이게 또 호주에 오래 살고 이제 좀 적응이 되고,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포지션도 좀 바뀌고 이제 그 지원금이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그냥 무급으로 일주일 쉬어야 돼요. 근데도 마음이 편안하네요. 점점 이제 현지에 적응을 잘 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전하고는 다르게 막 이래 됐으면은 와, 어떻게 해야 되냐 하고 막 그랬을 텐데, 지금은 뭐 덤덤하게 어우 일주일 더 쉬네 그러고 마는 것 같아요. 제가 몇 주 전에 이제 휴가도 일주일 갔다 왔어요. Annual leave를 써가지고 유급 휴가로 갔다 왔는데, 뭐 한 번도 이제 안 가본 곳에 멀리 운전해서 가서 뭐 여행도 하고 뭐 여기저기 둘러보고, 그 다음에 새로운 음식도 먹어보고 그런 것도 좀 즐기면서 좀 여유롭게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미친 듯이 일을 해서 이제 주 육 일 하고 돈을 많이 받을 때는 연봉이 뭐 구천오백 안팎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, 이제는 마음이 바뀌어서 약간 돈을 좀 적게 벌어도 좀 쉬면서 연봉 칠, 팔천 받더라도 그냥 주 오 일 일하면서 여유롭게 살자, 이런 느낌으로 점점 바뀌는 것 같아요. 오늘 같은 날도 좀 여유롭게 있으면서 좀 천천히 일어나고, 그다음에 따뜻한 이불 속에 있어가지고 뭐 편하니까 동영상도 오랫동안 봤다가 빈둥빈둥 거리기도 하고, 그다음에 또 평소에는 이제 잘 못하던 오락도 간만에 켜서 하고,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임인데 막 그런 걸 하죠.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좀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회사에선 일하고 또 쉬는 건 쉬고, 아, 이래서 호주에서 왜 이렇게 좋은 일자리가 있는데 사람들이 일을 안 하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, 조금 주위 환경에 따라서 바뀌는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하고 이제 애기들도 없고 혼자 있다 보니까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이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 여드름 난 거 보이시죠? 이 워낙 기름진 생활을 하니까 여드름이 나요, 막. 여자친구는 계속 그거 뭐 면도기가 이상하다 바꿔라 하는데 면도기 문제가 아니거든요. 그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 면도 날이 다 닳았다고.
새 걸로 갈아도 마찬가지인데 계속 그러더니 이제 갈아도 계속 나니까 로션을 바꾸래요. 로션이 뭐 이전부터 계속 쓰던 건데 여드름이 갑자기 납니까? 괜찮다니까 막 억지로 억지로 바꾸라 해서 기존에 쓰던 거 말고 다른 걸 샀어요. 근데도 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와서 뭐 또 네가 잠을 안 자니 많이, 저녁 아홉 시 되면 자는 사람한테 무슨 이상한, 지가 의사도 아니면서 이상한 의견을 계속 저한테 제시하고 있어요. 그래서 쌩 까면서 요즘 있는데, 한국에 있을 때보다는 정말 이렇게 좀 다른 생활하고 다른 생각, 다른 마인드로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진짜 일에 쫓기면서 스트레스만 받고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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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해도 일, 그 생각만 하고 거기서 벗어나올 수가 없었는데, 여기는 딱 일 끝나면 뭐 난 몰라 이러니까 아, 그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도 일 생각도 하나도 안 나고 뭐 그래서 살이 안 빠지는 것 같아요. 지금 내가 한국에서는 참 이상하게 살았구나. 물론 이제 주위 환경이나 여건이 한국에서는 이렇게 살 수가 없죠. 근데 참 그런 걸 느끼면서 어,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좀 어떻게 좀 더 기술자로서 질 좋은 삶을 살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연봉 연봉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연봉이 높아지니까 여유로움이 생기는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여유 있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마음의 여유를 가져라, 뭐 쫓기지 마라 하는데 그게 아, 누구는 쫓기고 싶어서 쫓깁니까? 여유가 안 생기는데 이게 확실히 생기니까 사람이 변합니다. 그래서 모든 게 변하려면 주위 환경을 바꿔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잠깐이나마 나와서 이렇게 추운데도 또 기분 좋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잠시나마 또 영상을 켜서 전기기사로서 살아가는 소감을 말씀드려 봤습니다. 많은 분들 외국으로 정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준비해서 꼭 오시길 바랍니다. 준비가 돼서 어 좋은 일자리를 구하고 조건을 만족한다면 정말 한국에서 기존에 일하던 것보다 훨씬 좋은 조건하고 환경에서 일할 수 있으니까 모두들 힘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또 슬슬 배도 부르고 오늘 영상은 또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